자, 이게 이제 작년 9월에 시행됐던 평가원 어법 문제인데 이 어법 문제 보기 전날, 바로 전날 선생님이 그때는 이제 공항고 애들이었거든. 걔네들 3학년 애들한테 이번엔 문법 문제는 무조건 동사만 찾으면 답이 나온다라고 했어. 이게 이제 그 공식이 맞아 떨어지는데 일단 자, 어쨌든 최근 들어서 지금 뒤에 있는 문제는 약간 출제 경향이 달라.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어법부터 먼저 설명하려고 드렸는데, 응? 자, 사실은 이 문장보다 더 어려운 문장들이 뒤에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선생님이 이제 구문독해급이라고 했던 거 우리 저번에 한번 풀어본 적 있는데 문장이 세 줄, 네 줄 넘어가잖아.
아, 네.
그럼 어법 문제를 냈을 때 굉장히 어려워.
네.
그런 게 뒤에서 이제 시도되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이거는 그것보다는 쉬워. 자, 일단 출제 포인트부터 먼저 빠르게 보는 거. 1번. 자, 1번은 동사 밑줄형 문제고 1번은 지금 우리가 뭐 끼케야 능동수동밖에 못 내지.
네.
그치? 그리고 앞에 that이 뭐라는 거. 주격 관계 대명사 정도 표시해 주면 돼.
네.
2번이 learn이 나왔는데 그럼 이 2번 문장을 볼 때 무조건 자, 2번 문장에서 동사가 누군가 봐봐.
require.
그치? 잘 찾았어. 사실 learn도 동사 되고 require도 동사가 될 수 없어.
네.
영어에서 물론 이런 식으로 동사가 맨 앞에 나오는 건 명령문, 수능에서 종종 내는 기법인데 얘가 동사면 얘는 to부정사는 동명사만 돼야 되지.
네. 네.
그치? 그 다음에 3번. 3번은 병렬 구조지.
네.
or 다음에 앞으로 쭉 가봐. 그러면 자, 여기 뭐가 보여? When to rely on have가 보이지.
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도 동사가 to know가 있고 need도 있어.
네.
하지만 뭐가 되든지 간에 need가 되든 to know가 되든 when to rely on이 되든 동사 원형밖에 못 오지.
네.
그러니까 얘는 좀 싱거워. 병렬 구조에서 형태가 달라야 우리가 맞춰서 해석해 보는데 맞출 필요도 없지.
네.
그 다음 4번. 4번은 일단 that에 동그라미 치고 create가 일으키다지.
네.
자, that 앞에 gray area라는 거 주격관계 대명사.
네.
글쎄, 주격관계 대명사 거의 시험 문제 안 내. 왜냐면 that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불완전한 문장이라는 게 뭐니 너무 뻔하게 보이니까 접속사 that, 관계사 that 혼동도 안 해, 얘는.
네.
그래서 that 주격관계 대명사는 별로 위협적인 놈이 아니야.
네.
어? 이때 강조구문 뭐 그래도 안 돼. 그 다음에 5번은 뭐냐면 자, whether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거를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책에서는 설명을 안 해. 자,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책에서는 자, 뭐가 있냐면 우린 이걸 배워. 의문사 다음에 뭐가 나올 수 있어? to 부정사가 올 수 있어. 그치?
네.
의문사 다음에 당연히 누가 올 수도 있어. 문장이 나와서 간접 의문문 같은 명사절을 만들 수도 있어.
네.
근데 실제로 미국에서 나온 교재를 보면 얘를 WH 의문문이라고 얘기해. 왜냐면 의문사 거의 대부분이 how를 제외하고는 다 뭐야?
W.
when이나 what이나 which나 where 다 WH를 쓰지.
네.
그러니까 여기에 누가 와도 돼? whether 다음에 to부정사를 써도 되는 거야. 인지 아닌지 긴가민가일 때. 응?
음.
그것을 받아들일지 whether to accept the proposal, 그 제안을 받을지 안 받을지 할 때 whether를 쓸 수 있어. 단 이때 whether는 인지 아닌지 긴가민가인데 if 다음에 to부정사는 일반적으로 안 써. 응?
음.
똑같은 뜻의 인지 아닌지 긴가민가가 있다 하더라도. 그리고 또 하나 조심할 건 뭐냐면 의문사 다음에 일반적으로 to부정사를 다 쓸 수 있는데 쓰지 못하는 의문사 하나가 있어. 누굴까?
어.
여기 빠져 있어 지금. 응? 그게 why야.
음.
응?
No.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설명하는 선생이 없었는데 요즘 시중책에 이 설명이 이제 수록되어 있더라고. 선생님 덕이라고 생각해. 응? 왜냐하면 왜 그런지도 알아야 돼. 일반적으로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이야. 선생님이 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동명사 나오면 to부정사는 할 일, 동명사는 했던 일이라고 하지.
네.
그래서 why는 못 쓰는 거야.
음.
왜냐면 why는 원인 분석이야. 미래지향적이야, 과거지향적이야?
과거.
시간적으로 과거지향적이란 말이야.
네.
그래서 why 다음에 to부정사는 못 써.
음.
응? 그렇지만 이걸 내지는 않을 거야. 오케이?
네.
한번 빠르게 한번 독해보면서 자, recognizing ethical issue. 어떤 ethical하니까 윤리적인 거지.
네.
윤리적인 어떤 쟁점 따위를, 윤리적인 쟁점 따위를 이해하고 파악하는 것은 중요한 단계라고 했어. 뭐 하는 데 있어서? 기업의 어떤 윤리, 사업의 어떤 윤리를 이해하는 데서 중요한 단계가 된다라고 했어. 그치?
네.
그러니까 사업할 때도 윤리적인 기업이 오래 수명이 길어. 그래서 기업 윤리에 관한 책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더라고. 봐봐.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윤리적인 쟁점은 이게 무슨 말일까? 이런 것 때문에 선생님이 꼭 일부러 해석을 해보는 거야.
확인할 수 있는?
그치? identify가 확인하다니까 확인할 수 있는, 파악할 수 있는 문제이고 그 다음에 또 이어져. 어떤 상황을 확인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되고 그것이 윤리적인 것이 결부되어 있는 기회인지 아닌지 여부도 따지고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
네.
왜 선생님이 얘기하냐면 일반적으로 be동사 다음에 이렇게 able이 나오면 조동사 can의 느낌이 살려져야 돼.
그런 서사적인 기교를 많이 써. 자, 역시 그리고 앞에 선행사 세 개가 이어지지. 응?
네.
자, 이러한 것들은 이러한 그냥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인데 그리고 이러한 어떤 윤리적인 쟁점 문제들은, 응? 뭐를 요구하냐면 사람들로 하여금 choose 선택할 것을 요구하게끔 만들어. 자, 뭐를? from 다음에 among이 나온 거 이상하다고 여기지 마. 자, 지금 여기 잘 봐. 요 문장을 보면 관계대명사 두 개가 동시에 이어져서 나와.
네.
그치?
네.
이걸 연쇄 관계대명사라고 얘기를 해. 응? 자, 그런 어떤 상황이나 문제들은 사람들로 하여금 choose from. 자, from 다음에 among이 또 나왔지. 전치사 두 개 나란히 나오는 거 두려워하지 마. 응? 자, 여러 가지 어떤 행동들 가운데서 선택할 것을 요구하게 되는데 그 행동들은 결국에 가서는 자, may be evaluate 평가되어질 거야. 뭐로? 자, 옳고 그른지, 윤리적인지 비윤리적인지 평가되어지는 여러 가지 행동들 가운데서 우리에게 선택할 것을 요구하게끔 만든다는 거지.
네.
즉, 윤리적으로 딜레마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야. 그 다음, require이 전체 문장의 동사야.
네.
얘를 to부정사나 동명사로 만들어 보면 자, 명사 구 주어가 되는 거지. 역시 의문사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왔네. From alternatives에 s가 보이는 거 보이지?
네.
이때 여기서 하나 잡을 단어가 있어. 최근에 출제 경향에서 alter가 바꾸다고 우리가 압도적으로 친숙한 단어는 alternative야. 동의하지?
네.
형용사로도 쓰이고 명사로도 쓰이고 대체, 대안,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뜻이 돼.
네.
자, 최근에 얘가 또 나온단 말이야. 응? 선생님이 일부러 이런 걸 체크하는 거야. alternation은 뭘까? 얘가 교대, 순서를 바꾸는 거야. 얘를 조심해야 돼. 어? 얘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야. 이 라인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야.
네.
오케이? 응? Alternation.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대안들 가운데서 선택하는 방법을 배우고 나름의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require. 자, not only가 나오지?
네.
Not only but also 구조야.
네.
자, 그것은 자, 착한 어떤 개인적인 어떤 가치관, 사람이 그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가치관이 좋으냐 나쁘냐만을 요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지적인 능력을 요구한다고 했어. 이때 competence가 지적인 능력이거든.
네.
지적인 어떤 지식의 능력을 요구하는데 뭐를? 관련된 사업 분야에서의 어떤 지식을 요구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폐수를 어떤 식으로 처리해서 방출할 거냐. 어? 만약에 폐수를 무단 방출하면 비윤리적인 기업으로 낙인 찍혀서 불매운동 벌어지고 잘못하면 회사가 도산할 거 아니야.
네.
근데 이게 폐수인지 아닌지도 몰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 사람의 어떤 도덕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지적인 능력. 자, 그러면서 여기서 어떤 표현이 나와? 관심을 두고 있는 해당 사업 분야에 지식에 관한 어떤 능력도 요구되어진다는 거지.
네.
그치? 그리고 종업원들은 자, 지적인 능력을 첫 번째 했어. 단락의 전개 방식 열거 나열이지.
네.
요 지문의 경우 변형 문제로 순서 배열 문제가 나오면 부담스러워. 이 열거 나열이 그러니까 이게 딱딱딱 끊어지는 것보다도 그냥 그냥 듬성듬성 한 얘기 또 하는 것 같고 한 얘기 또 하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다는 거야.
네.
자, 그런 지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또한 종업원들의 경우 이번엔 종업원이야. 앞에 거는 누구였어? 해당 분야에 대한 지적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은 경영 측에 요구하는 것이 될 수도 있어.
네.
<clears throat> 자, 근데 그 분야에 종업원들도 뭐를 알 필요가 있어? 의문사 다음에 to부정사가 보이지?
네.
조직의 어떤 정책이나 이때 코드가 뭘까? 선생님, 이 코드 때문에 이 본문을 해석하고자 하는 이유도 있었어. 코드가 부호가 될 수도 있고 암호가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코딩, 컴퓨터 프로그램의 그 프로그래밍이 될 수도 있어.
네. 네.
근데 이때 코드가 법령이나 행동의 어떤 준칙, 행동 강령이 될 수 있어. 그 뜻으로 코드가 요즘에 자주 나와.
네.
응? 뒤엔가? 뒤엔가? 뒤에도 그 어휘 문제가 좀 더 어렵게 느껴진다라고 했지.
네.
이거 이 12강?
네.
거기에도 코드가 나와. 그럼 그거는 그때는 법령이야. 그러니까 이 코드가 암호나 부호만이 아니고 법령이나 행동의 준칙이야.
네.
자, 또한 종업원들도 자, 자신의 조직체의 어떤 정책이나 윤리적인 어떤 강령에 언제 의존하고 그러지 않을 때를 알 필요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 여태까지 앞선 그 선배 사원들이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자기도 그러다가 법에 걸려. 그런 문제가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언제 어느 순간에 조직의 어떤 정책을 따르고 어떤 순간에는 고발해버려야 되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런 것들을 알 필요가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or가 나왔는데 아까 병렬 구조라고 했지?
네.
누구랑? need와 to know랑 when to 누구랑 걸리나온가 보자고. 이게 그래서 실전에 나오면 병렬 구조는 해석하지 않고는 문제 정답인지 오답인지 알 수 없어. 원래는. 다만 여기는 형태적으로 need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to know에 know도 있고 when 다음에도 원형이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된 것뿐이야.
네.
종업원들은 또한 자, 뭐를 자, 내가 보기에는 to know랑 걸리는 거야. discussion 할 필요도 있다는 거야.
뭐랑? 자신의 직장 동료들이나 매니저랑 토론할 필요가 있어. Appropriate conduct. 이때 conduct가 뭐야? 이게 지휘하다가 아니야. 행동, 품행이란 뜻이 있어.
네.
적절한 행동이 뭔지에 대해서 직장 동료, 이거 이렇게 계속해도 되는 거야? 또는 이게 이거 법적으로 문제가 안 돼요? 매니저에게. 자, 토론할 필요도 있다는 얘기야.
네.
그치? 자, 따라서 그 다음 윤리적인 어떤 결정을 내리는 과정이 not always 무슨 부정? 부분 부정이지. 언제나 쉬운 것은 아니야. 그러면 나 같으면 요 문장이 빠져나가서 들어갈 위치 묻는 문제를 만드는 게 제일 짭조름하게 느껴. 응? 자, 그리고 그 뒤에 예시가 나와. 부분 부정 다음에 예시가 나오는 전략이라는 걸 기억해 두라는 거야.
네.
자, 그러면 시험 보기 전에 딱 한 번만 읽어도 순서 배열 문제가 나왔을 때 네가 맞춰. 사실 순서 배열 문제는 본문을 다 읽는다고 외우는 게 아니야.
네.
핵심이 되는 한두 문장의 논리적 관계만 정확하게 이해하고 나도 BCA든 CAB든 잡는단 말이야.
네.
오케이? 응? 내신의 공부법.
네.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 뭐 태연이랑 이렇게 내신하면서도 한 번도 외우라고 한 적 없어. 그런 게 좋은 공부법이 아니라는 거야.
네.
자, 그래서 윤리적인 결정 과정이 언제나 쉬운 것은 아니야. 왜냐하면 gray area 이게 뭐야? 우리가 회색 지대라고 하지.
네.
응? 최인훈의 광장이 그런 이 그 한국 전쟁 과정 속에 어? 북한과 남한의 이데올로기 어디도 선택할 수 없는 회색 지대를 살아가야 되는 사람에 관한 얘기를 하거든.
어, 네.
이 gray area는 꼭 외워둬. 어? 자, 여러 가지 표현으로 나올 수 있어.
네.
자, 그러니까 이때 gray area는 윤리적인 거니까 뭐야? 이게 옳은 건지 어? 그런 건지 정확하게 판단이 되지 않는 영역이 존재한다는 거지.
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자, 이때 대시 자, 누구를 받아? 바로 gray area지.
네.
그런 회색 지대는 언제나 딜레마. 자, 딜레마. 어떤 딜레마를 일으켜. 자, 양보절 나왔지? 아무리 어떤 식으로든지 no matter how니까 결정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든지 상관없이 항상 딜레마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지.
네.
자기는 윤리적이라고 생각했지만 남들은 비윤리적이라고 할 수도 있고 자기는 비윤리적이라고 기피했지만 사실은 그게 윤리적인 것일 수도 있었다는 거야.
네.
자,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자, 그럼 회색 지대에 대한 예가 나오겠지. 자, 의문문이야. 자, 종업원은 report on coworker. 자, 이게 무슨 말이야? Time theft가 뭘까? 시간 절도라는 거는 근무하지 않고 근무 시간에 딴짓을 하거나 근무 시간에 개인적인 일을 처리하는 거. 참고로 알아둬.
네.
어? 우리나라에서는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뭘 잘못 이해하는 게 있어. 이게 뭐냐면 우리 매형이 사실은 누나가 미국으로 이민 간 거거든. 그래서 처음에는 미국인 회사에서 일을 했어.
네.
그럼 미국인 회사에서는 어? 중간에 휴대폰도 못 봐.
근데 우리나라 대부분이 휴대폰 봐.
네.
심지어 선생님 뭐도 보냐면 종종 이제 쿠팡 배달부를 보거든. 그러면 개인하고 카톡을 해. 미국은 그런 거 못해. 그러면 그게 해고 사유가 돼.
와.
노동 문화가 달라.
네.
그러니까 매형이 실제로는 담배를 피고 있는 사람이었어.
네.
어? 직장 가잖아. 딱 두 까치밖에 못 핀대. 점심 먹고 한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뭐 커피 마시러 나가?
안.
아, 안 돼.
음.
그래서 미국 드라마나 미국 영화를 자세히 보면 아침에 출근할 때 어, 들고 들어가지.
다 들고.
우리랑 노동 강도가 달라.
네.
왜냐면 우리가 선진국으로 가기 전까지 선진국 사람들이 실제로 그러니까 그 관광 산업이 풍부한 이탈리아 남부 유럽은 좀 게을러 빠졌어.
음.
어? 그런데 실제로 대부분 선진국에 도달했던 나라들은 노동 강도가 우리보다 훨씬 세.
어.
그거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돼.
네.
그러니까 여기 time theft가 뭔지 알겠지?
네.
그러면 얘가 지금 어떤 구조냐면, 음? 자, engage in이 참여하고 관여하는 거야.
네.
시간 절도에 관여하고 있는 직장 동료에 관한 보고를 해야만 하느냐야. 제가 지금 딴짓 하는데 꼰질러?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어? 어? 내가 신입이고 쟤가 고참인데 내가 고발하면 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딜레마라는 거야. 그리고 sales person 이때 leave out이라는 숙어를 외워. 이 leave out이 뭘까?
떠나다?
응? 내버리다야. 있는 그대로 내버려 두는 거야. 봐봐. 자, 외판원은 판매사원은 어떤 사실? 자신이 팔고자 하는 제품의 형편없는 안전성에 관한 기록을, 자, 위험하다는 기록이지.
네.
형편없는 안전에 관한 기록을 자, 고객에게 프레젠테이션, 자신의 제품을 설명을 할 때 누락시켜야 되느냐.
음.
이거 내가 팔아야 되는데 이 자동차가 자주 고장난다는 얘기를 꼭 해야 되나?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딜레마가 있다는 거야.
네.
자, 봐봐. 그러니까 such a question, 그러한 질문들은 require 요구하고 있는데 결정을 내리는 사람으로 하여금 evaluate 평가하게끔 만드는 거야. 응? 자신의 어떤 선택에 대한 어떤 윤리적인 측면, 이때 ethics는 윤리학이 아니야.
네.
윤리적인 면을 평가하게끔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또 뭐를 자, 결정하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지. 응? 뭐를? 자, 뭐를 결정하는 거. 자, ask for guidance, 그런 것에 대한 어떤 안내 지침을 요구할지 말아야 될지 여부를 결정하게끔 요구하게끔 만든다는 거지.
네.
이럴 때 자, 만약에 물어보면 그 다음에 직장 동료와 관련된 문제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하는 그런 안내 지침을 요구할지 여부에 대한 것들을 만들어낸다는 거지.
네.
자, 따라서 이 기업의 윤리는, 잠깐만, 이 윤리는 자, 고용주에 관한 얘기만이 아니야.
누구에 관한 얘기도 나와. 노동의 측면에 관한 얘기도 나온단 말이야. 그런 것들을 유념해서 볼 줄 알아야 돼.
네.
오케이? 음.